인간이 하는 운동 중에서 가장 좋은 운동은 무엇일까요? 걷는 운동이에요. 걷는 운동. 걷는 것을 대신할 수 있는 운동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 비싼 자전거를 사서 자전거를 탄다든지, 골프를 한다든지, 탁구를 한다든지, 축구를 한다든지, 심지어 등산을 한다든지, 걷는 것만큼 돈 안 들고 좋은 운동 없어요. 보세요. 등산도 돈 되게 많이 들죠. 스틱도 사야 되고 사계절 잠바 다 사야 되고. 등산은 신발만 입고 그냥 있는 옷만 입고 가셔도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근데 돈도 최고 안 드는데 우리 몸의 건강에는 최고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근데 걸을 때 세워라 내워라 하는 이런 걸음 안 좋아요. 안 좋은 건 아니고 그런 걸음이 엄청 유익하진 않고요. 좀 되게 잘 걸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빠른 걸음 좋고요. 느린 걸음, 빠른 걸음을 섞어 걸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는 그냥 똑같은 속도로 갔다 오지 마시고요. 어느 구간은 좀, 좀 속력을 내서 빠르게 걷다가 충분히 감상도 하고, 감상할 때는 어, 자연과 교감하는 거죠. 와, 꽃도 예쁘다, 나무 예쁘다, 새소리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 그러다가 생각 좀 닫아놓고 이제 또 빨리 걷고 또 생각하고 이런 시간을 교차하면서 하면 정말 좋습니다. 그냥 우리가 천천히 많이 걸으면 피곤하기만 해요. 그냥 딱 절도 있게 운동도 강할 땐 강하게 해주고 숨차도록 해주면 좋아요. 자, 그런데 이 걷는 것은 관절, 뼈, 신경, 근육 이런 것들을 조화롭게 움직여지게 합니다. 아주 조화롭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팔자걸음 이런 거 말고 그냥 정석적인 걸음 하면은 어, 우리 몸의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게 운동이 돼요. 네. 균형을 잡기 위해서 운동이 되고 신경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관절이나 뼈나 신경이나 근육에 하나가 문제만 있어도 걷는데 지장이 생겨요. 그걸 느낄 수 있어요. 자, 많은 현대인들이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체력도 떨어지고 체온도 떨어지고 면역도 떨어지면서 질병에 걸립니다. 걷는 운동은 사실 시간이나 장소나 돈에 구애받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버스 한 정거장 <laughs> 그냥 안 타고 걸어도 되고, 네, 건강마을에 계신 분들은 축복이잖아요. 그냥 걸어오시면 돼요. 차 타고 오지 마시고 걸어오시면 돼요. 자, 걷기 효과를 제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 어, 우리 심계 기능을 향상시켜요. 심장 쪽 기능을 정말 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무엇을 촉진시킬까요?
피의 순환을, 이거를 혈액순환이라고 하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심장의 과부하를 막을 수 있어요. 심장이 요즘에는 힘들대요. 현대인들이 많이 안 걸어주니까 얘가 혼자 일을 다 해야 돼. 좀 다리가 움직여줘서 이 발목에 있는 다리에는 제이의 심장이 펌프를 해서 정맥을 통해서 혈액을 쫙 올려야 되는데 심장이 혼자 보냈던 그 힘으로 또 데리고 올려니까 심장이 너무 힘들대요. 그러다 보니까 부정맥도 생기죠. 그러니까 허혈성 심질환부터 여러 가지가 생기는 거예요. 심장이 힘들면 안 돼요. 심장은 보조적인 어떤 보조 일꾼들이 같이 해줘야 돼요. 손 많이 써야 돼요. 손 박수를 치든지 호미질을 하든지 다듬든지 피아노 시 뭔가 손으로 활동을 해야 여기로 왔던 피가 다시 돌아올 때 탄력을 받아서 돌아와요. 힘을 받아서. 그 다음에 다리로 내려갔던 혈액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내려갈 때는 정상적인 속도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는 천천히 올라오니까 뭐가 생길까요? 하지 정맥류가 생긴다고. 치질 생기고. 이런 것들이 바로 정맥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순환의 문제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때 뭐를 해주면 좋을까? 발목 펌핑 운동을 해주면 좋아요. 근데 이런 거 그냥 다 관두고 걷기만 열심히 해주셔도 정맥 순환이 되게 잘 됩니다. 근데 이 정맥 순환을 너무 빨리 시켜서 막 축구를 한다 막 이렇게 하다가는 오히려 하지 정맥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걷게 되면요, 몸속에 있는 지방을 뭐라고 말해요? 체지방이라고 말하죠. 체지방. 체지방이 감소되면서 이 비만 개선됩니다. 그리고 혈당이 있는 분들에게 최고 좋은 약이 뭔지 아세요? 운동이에요. 운동보다 더 좋은 약 없어요. 무조건 걸으셔야 돼요. 무조건. 네. 암 환자 무조건 걸어야 돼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걷는데 몸이 피곤하고 노곤하고 너무 막 이렇게 그런 피로하게 걸으면 안 돼요. 우리가 땀이 나게 운동하는 것은 피곤하다. 그렇죠? 저녁에 노곤해서 어, 막 잠이 잘 온다 이런 거 괜찮은데 피로해지는 게 있어요. 너무 지루하게 너무 그냥 말, 많이만 가는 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많이 가는 것도 중요한데 내 체력에 맞춰서 세게도 걷고 약하게도 걷고 그냥 막 걷기만 하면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걷는 속도는 느릴수록 면역체계나 뇌 기능 등에서 전반적으로 노화 속도가 빠릅니다. 비교적으로 걷는 속도가 빠른 게 좋아요. 네. 걸음걸이가 빠른 사람들이 뇌가 훨씬 더 건강해요. 걷는 속도가 이 심폐 기능과 척추 건강, 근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요. 어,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과 이제 미국 듀크 대학 뉴질랜드 국적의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생과 천구백칠십삼 년생 총 천 명을 대상으로 사십 대 보행 속도와 노화 연관성을 발표한 게 있습니다. 네, 재밌는 게, 흥미로운 게, 연구팀은 이 년마다 신체 검사와 뇌 기능 검사, 뇌 스캔 검사 등을 병행했는데 오 년 후인 만 사십오 세가 됐을 때 평소 걸음으로 걷는 속도를 측정했어요. 어린 시절부터 이 년마다 받은 인지 검사 결과도 참고해서 참고 결과치를 만들어냈는데 이를 바탕으로 걷는 속도가 천차만별이었는데요. 대체로 속도가 느린 사람은 더 빨리 걷는 사람보다 폐, 치아, 면역 체계 등이 더 나쁜 가속 노화가 빠른 것으로 보였대요. 정말 신기하죠. 평소에 내 습관이 걸음이 되게 느린지 아니면 적당한지 빠른지 구분하셔야 돼요. 걸음 느린 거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걸음은 느릿느릿 걸으면요 피곤하기만 피로하기만 해요. 걸음은 절대 이렇게 좀 빨리 걸으시는 게 좋아요. 네, 빨리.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느린 걸음 한 번에 빨리 걷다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늘려주세요. 네, 걷는 것은요 그냥 그 걷는 자체가 스트레스를 해소시킬 수 있어요. 걷는 동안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가 줄어듭니다. 내가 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을 때 그냥 밖에서 걸어만 줘도 스트레스가 어떻게 된다? 쭉 다운될 수가 있습니다. 걸을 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좋은 마음으로 걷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